너무 초반만 크게 안 터지면 좋겠는데. 아니 좀 문도가 좀 완기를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까지 나올 수 있게 좀 사고가 안 났으면 좋겠는데.
소환사의 협곡에 오시다. 퍼스트 블러드.
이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또 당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얘들아 무력 행사 생각해라. 아이고 전투 위협 뺏기고 난리 났다. 아, 너무 크게 터지지만 말아봐 얘들아. 오케이, 점멸 빼준 거 개추. 어 굳이 무리하지 말자. 어차피 문도는 급할 거 없거든 이거 사실. 아니 바텀아, 아니 이렇게까지 그거 할 정도인가 이게? 아 이거 육 렙까지 뗄 수만 있으면은 궁 배워서 그거 하긴 한데. 아, 아 다리야 다리야 다리야. 아니 그냥 그냥 오신다고 이게 다 그게 그게 아니에요 이게. 솔킬 가능? 솔킬 가능? 마나 없긴 함. 마나 없긴 함. 다 예? 조용히요? 한 대도 안 때렸어요 갱플님? 갱플님 한 대도 안 때렸어요? 이것도 무슨 전개임? 아니 괜찮아, 얘 궁 없음. 오케이. 어차피 근데 갱플 상태가 안 좋았어가지고 약간 흘릴만 하다 생각했거든요 이거.
적이 학살 중입니다.
어떡하냐, 미드 그냥 개 찢기는데 이거. 아리님 근데 제가 봤을 때 다리 어쩌고 저쩌고 할 그게 아닌 것 같아요. 아니 그냥 처음부터 쌀 상대로 그냥 찢겨버린 그 느낌인데요. 릴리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곧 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
아, 안돼.
적 더블 킬. 적을 도저
아니 완전 그 후반 가면은 딜탱 밸런스 우리가 좋긴 한데 왜 엘씨케이에서 그렇게 다 미드에 돈을 들이붓는지 이제야 좀 이해가 되네. 미드가 망하니까 그냥 정글도 망해, 원딜도 망해. 그냥 중앙에 딱 중심에 힘을 잡아줘야 되는데. 있긴 한데 먹었어? 아 뭔가 미드에서 사고 날 것 같으니까 가죠 이거. 뭔가 불안함, 뭔가 알 수 없는 불안감이 지금 내 몸을 가득 채웠음 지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적은 전장의 화신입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이 있긴 하거든요? 좀 더 세게 해보자.
더블 킬. 적을 처치.
뭐야, 그새 본대 다 털렸어? 아니 그새 본대 다 털렸다고? 현지인 아니신가요? 공팔삼 쉿. 근데 맞는 말이긴 해. 귀엽네 채팅. 아니 다리우스야.
널 살해한 자의
아 근데 아리야 텔 그거 있니? 텔로 올 거임? 아니 근데 문도 궁 있긴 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그냥 뭐가 안 된다. 그냥 그냥 아니 그냥 그냥 뭐가 안 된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냥 아니 뭔가 하고 싶어도 이게 안 돼. 그냥 아... 아... 와 이걸 뺐네? 나이스. 티티티티티티티 티샘 티샘 티샘. 세게 가 세게 가 세게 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 더블 킬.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나 이거 워버그 터지면 이속 빨라지거든? 일단 와봐 일단 와봐. 아이고 롤로야. 얘들아 이기자. 알지? 이거 나 뒤에 시업으로 갈게. 아 어차피 룰루긴 하네. 아니네, 룰루 아니시네.
나 원래 문도 할 때 무조건 거드라 썩는데 이번 판 아군 믿고 마지막 템 정령의 현상 가겠습니다. 이거 와드 파란 거 하라고요? 파란 와드가 무슨 말이야? 갱플 실피, 갱플 컷. 나 궁 이십 초. Q 맞춰좀, Q 맞춰좀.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포탑을
포탑 내가 맞아줄게, 내가 맞아줄게. 세게 세게 해봐, 세게 해봐. 그냥 해, 그냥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아, 그냥 레전드 게임 발생 그냥. 와. 명예투표 두 개 가능한데 하나는 채팅을 좀 치긴 했지만 그래도 묵묵하게 할 일을 다 해준 진, 그리고 문도에게 주겠습니다. 여기 문도, 문도에게 하나 수여하면서 역전 게임? 먹을만 하네요. 맛있네. 먹을만 하네. 아, 좋았다리. 그냥
퍼스트 블러드.
버블 좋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이거 순간이동이니까 그냥 빨리 집 갔다 오죠. 이거 저마? 좀 귀엽네. 어쩌라고. 나 방어막인데. 딸필 때 냅다 방어막 몸에 지덕지덕 바르고 피업해버리는 워윅? 어떻게 막을 건데. 실버 이 비오라? 먹을만하네. 아, 비오라 지금 약간 심기가 조금 불편하시거든요. 아, 저 말을 들고 왔다는 거는 무조건 라인전을 이기겠다, 약간 그런 마인드인데 솔킬 따이면은 기분이 안 좋으실만 하거든요. 이해해요, 이해해. 어? 비오라님 그냥 top 공감 공감 그냥. 선생님 잠시만요. 제가 그
아군이 당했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적에게 당했습니다.
선생님? 이 딜교는 계산에 없던 딜교인데요, 선생님. 주문하신 딜교와는 조금 다른 스타일의 딜교라고 생각을 해봐도 되겠습니까, 혹시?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차피 대포 라인이어가지고 라인 손해 하나도 없죠? 괜찮아, 괜찮아. 그냥 피오라한테 잠깐 희망 고문을 했을 뿐이야. 어? 어차피 이길 건 난데. 우리 피오라님 탈주하지 마시라고 그냥 잠깐, 예, 잠깐 희망 고문 해드렸습니다. 그냥.
적을 처치.
좋았고. 아니 근데 피오라 궁 썼어요? 예? 안 썼죠? 왜 안 썼대? 아니 궁 썼으면 진작에 워윅 그냥 방갈쪽 한 다음에 그거 하는 거 아닌가? 아니 궁도 못 뺀 워윅 상대로 핸디캡인가 이거? 아, 궁 썼어요? 아, 핸디캡이 아니고 그냥 전력 모드였는데 씨씨에서 죽고 싶어졌다 약간 그거였네 그냥.
더블 킬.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우스워. 워윅이 우스워. 피오라? 먹을만하네! 저영인의 대검 사신다고 다 라인전 이기며 그러면은 워윅을 왜 하나? 아니 근데 이 사람 진짜 왜 이렇게 라인 복귀가 빠르시냐 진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공포 타이밍에 응수를 못 받아치면 그냥 계속 지는 거임 그냥. 기억하세요 비오라님. 공포 응수 이거 기억 못하시면 그냥 계속 지는 겁니다 그냥. 아니 얘 또 뭔데? 아니 포골 좀 뜯자 진짜. 아니 포골 좀 뜯자 진짜.
습니다.
아! 아, 어. 아 인간미 인간미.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유 인간미 인간미. 아이고. <laughs> 아유 또 죽으면 피오라님 게임 안 해요. 이 피오라님도 게임 하셔야지. 아니 방금 그 자리에서 또 죽었으면 얼마나 상심이 크시겠냐 이거는. 어. 아니 혼자 게임하나? 이 그냥 다 같이 게임 해야지 그냥 이거.
학살 중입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얘들아 걱정하지마. 무력 행사? 내가 챙긴다. 이미 눈치 까고 내려왔을 때 늦었죠, 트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누구 이게? 아, 스웨인까지? 용해 용해. 야, 이득부터 챙겨라. 이득부터 좀. 미안하다. 나 게장 게장 보면 못 참아. 미안 미안 미안. 님들 이거 맞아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리신 풀 빼긴 했는데 용 먹을 수 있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게임이 진짜 쉽지 않네 이거 좀. 잠깐만, 삼백오십 원만 더 모으면? 아, 동족 폭식 미안하다. 내 급해서 그래. 미안하다. 내 급해서 그래 진짜 이 게임을. 미안하다 초가스야. 미안하다 두꺼봐. 미안하다 늑대야. 아니 어찌 보면 얘네도 다 형제인데 형제. 어? 다 자연에서 만난 친구들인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트리플 킬.
이게 내 킬이 아니라고. 그래도 한타 이기셨잖아. 한 잔에 그냥. 아타카 let's go 아타카 let's go 아타카 let's go. 아, 적팀 지금 분위기 보니까 뭐 먹히고 있는지도 모르는 것 같은데요 이거.
입니다.
아이고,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수습하러 가는 중이긴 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님 그냥 가시죠 제라스님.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자, 무빙으로. 오케이. 아니 제라스님, 아니 제라스님, 아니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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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법이네. 잘하네. 아니 제라스님 잘하네. 아니 제라스님 게임 맛있게 하네 이거. 오케이, 일단 용 먹어주는 걸 개추.
어? 이게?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궁 못 맞춘 죄.
됐습니다.
아니 근데 저렇게 물 반 고기 반 느낌인데 저게 궁이 안 맞네. 얘들아, 워윅이 미안하대. 워윅이 까불어서 미안하대. 와, 야, 왜 이렇게 아프냐 이거. 아니, 와, 뭐, 아니 블루투스 흡혈 뭐예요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아니 트리스타나가 저 멀리 도망갔는데 멀리서 그냥 아니 블루투스로 흡혈을 해버리네. 오케이, 스타 궁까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비록 나는 죽었지만 우리 팀이 해줄 거라 믿기. 사실 그런 거 모르겠고 궁 못 누르고 죽어서 좀 아쉬운 워윅입니다 대충.
학살 중
와, 이래 진짜 이거 말 안 되는 챔피언이네 이거 진짜. 뭐야,
전장의 지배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딜 도망가.
탑을 파괴했습니다.
제라스야 맘마 먹자. 제라스야 맘마 먹자 맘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그래도 이 정도면은 일 인분은 나오지 않을까?